부탁드립니다. 제가 디바가 안 돼요. 정말로 안 되더라고.
안 내면 탱커. 다 안 돼. 다 안 돼요. 그렇게 따지면.
저 아나 리퍼 원챔이라서.
나 냈다. 둘이 다 탱커해. 아니 가위급 하자니까 쉬어. 이 말도 안 들어.
아, 우리 리퍼가 리퍼도 아나 원챔이네.
잠깐만.
아나 줘요 그럼.
나도 아나 원챔이야.
저분도 힐러 유저야. 예.
아나 원챔이 어딨어. 쟤한테는 루시오 네 시간 했구만.
아니 지금 루시오랑 아나가 나왔잖아 이 사람아.
루시오님 딴 거 탱커 해봐. 루시오님 탱커 해전에 뭐야. 빨리 맞춰요. 뭐해. 질 거야?
리얼?
게임 족같이 왜.
아, 그냥 해요, 해요. 이대로 해요, 이대로 해요. 삼 질 해도 돼, 삼 질 해도 돼. 삼 질도 할 수 있어.
트레 옥상에 있다 뒤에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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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 씨바 새끼가 이거. 맥크리 다운. 힐 못 주나?
덮치자 이거.
어, 아, 힐 못 주나 하고
사람 많을 때 덮치자. 사람 많을 때.
거기 힐이 안 돼요 이 아저씨 사람아.
있었는데. 예, 나가고 있었어.
아 리퍼 죽으면 안 되는데. 아 이거 뭐야 이거.
난 맥, 난 맥크리 하나 따고,
야 자리야 초고추장이야. 뭔 짓을 한 거야 도대체.
손도 안 됐어, 자리야.
자리야 때릴 사람 맥크리랑 <clears throat> 윈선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찾지 저거?
야 자리야 존나 아파.
맥크리야 뒤에 트레 좀 봐라. 이거 계속 괴롭힌다 힐러들. 트레 그냥 프리야 프리.
야 맥크리 저 떨어진 거 못 잡냐?
아, 이거 우리 팀 아무도 없었구나, 앞에.
씨발 뭐하는 거야.
자리야 개 아파 지금.
아나니 뽕몇.
초고추장이야.
이거 정면부터 뚫자, 그냥. 나 뒤로 안 돌게. 모이자, 모이자, 모이자.
아나니 뽕몇.
모이자, 일단 모이자.
이거 왼쪽 옥상에 또 트레 계속 저지랄하잖아 저거. 잡을 사람 아무도 없어?
정면 못 뚫어요. 이 층 이 층부터 먹어야 돼요.
어,
정면 못 뚫어요. 이 층 먹어야 돼. 리퍼님 이 층에 저 맥크리부터 떨어. 자, 무조건 잡아요. 맥크리부터. 이 층에 트레도 이거 맥크리 우리 맥크리 어딨어? 우리 맥크리?
낮았어.
트레가 계속 나만 보는데?
야 이 층에 맥크리
뭐야, 이거. 뒤에 트레. 힐 좀, 힐 좀, 힐 좀.
뽕 주던가. 야 뽕 주던가 뽕 주던가. 뽕 달라니까 왜 안 줘?
나 라인 돌진 때 돌진한테 밀렸어.
맥크리 개피, 다운.
야, 일단 자리야 잡아놨거든? 들어가 이거 들어가. 우리 뽕 주고 들어가. 뽕 주고 들어가. 뽕 주고.
응 좋댔죠.
힐 좀. 아, 죽었네, 힐러들.
힐러 없어.
아니 궁을 왜 안 쓰는 거야 씨발.
힐러 다 잘렸어.
아
트랙 에피, 트랙 에피. 아, 아, 뭐야.
라인 돌진해. 그러니까 계속 뭐라 하네.
말고 라인 돌진 말고요. 그 다음에 왜 안 쓴 거야? 그 다음에 또.
그 다음에 보니까 너, 너 궁 다 써서 이미 돌아오고 있더만.
상대 두 명 우리가 잘랐어. 두 명 자른 거야.
응.
싸우지 말고 천천히 하자. 할 수 있어.
아, 트레 짜증나네.
트랙 에피, 아.
아.
죽개피인데. 포커싱이 하나도 안 되네.
아, 트레 저거 아무도 안 잡을 거야?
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아니, 트레를 아무도 못 봐.
아, 비트 빠, 비트 뺐다.
응.
맥필 맥필. 메컷 메컷
트레 계속 옥상에서 저러는데 누가 좀 봐줘.
메컷. 디바가 봐야지. 누가 봐요? 트레 디바가 봐야지. 야 역행 없어. 트레 역행 없어.
트랙 에피, 트랙 에피 다운.
트레 짤 트레 짤 트레 짤. 뽕 주고 야 왜 리퍼라도 뽕 주고 들어가.
야, 리퍼 그냥 가봐.
아, 씨발 새끼, 이거.
라인 힐 밴인데?
게임이 너무 답답하다.
힐 언제나?
응.
자리야 존나 빨개. 맥크리 방, 방 안에, 방 안에 개피.
다 왔어?
아, 자리야 존나 빨라. 빨개.
아니 근데 왜 왜 계속 가는 거야?
어, 네, 던진대.
뭐야 게이득이다. 그러니까 리퍼도 왜 계속 하는 거야? 안 먹히면 빼야지. 원, 원챔이에요?
아, 리퍼가 안 먹힌 게 뭐가 있어. 나 가갖고 땄는데 계속.
아니 원챔이야? 아 답답해서 그래. 답답해서. 아니 픽을 안 맞추잖아요. 픽을 픽을 왜 안 맞추는데. 모스 따라서 가야지. 질려고 게임하나?
음, 리퍼도 most야.
아, 님 말고요. 님, 님 말한 거 아니야 이거는.
아니, 그니까 리퍼, 우리 팀 리퍼 most 이라니까? 응. 아니, 뭐냐, 아까 트레만 누가 좀 봐줬으면 됐었는데 그거 안 봐주잖아. 라, 자리아가 초고추장인 것도 있긴 있었는데.
이건 시작하자마자 맥,
이거 여기 미치면 거의 못 막는데 이거.
맥크리 암살하고, 트레 암살하고.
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밀었어야 되는데.
아, 트레 그냥 맞다이 가서 빼, 패 죽이고. 아나도 잡아.
이거 못 막어.
아, 해보고 얘기해보고.
딜러 차이 드립치네. 뽕도 안 주고. 탱커 유저는 씨발 루시오 하고 있고.
아니, 맞아요. 딜러가 못했어요. 아니, 나 못했어요. 못했어요.
<clears throat>
살아나왔네.
아니 왜 탱커 유저 루시오 하고 있냐고 이해가 안 가게.
뒤에 계속 트레 돌잖아.
트레.
파라필.
트레 빠지고. 내려가자, 이거. 트레 개피.
야, 우리 라인 왜 저기 있냐?
트레 다운. 라인 개피. 라인 힐 받, 힐 받고.
아 파라필.
자리야, 그만 때려. 또 빨개졌어.
라인 힐 밴.
내가 잡았어. 아나 개피.
사이드 사이드 사이드.
아나. 아나 다운.
야, 위에 파라. 나 죽어요.
자리야, 이거 딸게요. 루시오 속도 좀요. 와, 이거 히, 힐러 없지, 우리.
수고해요.
음.
지랄하고 있네 이 비용신.